랄라랄라 우리의 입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높이 들어 우리의 두 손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샬롬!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삼 일 하나님께 예배하는 주일이에요. 다 함께 두 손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셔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마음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들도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를 깨닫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 찬양함으로 고백하며 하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일 장 십일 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느헤미야 일 장 십일 절 상반절 말씀. 아멘. 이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우리나라는 일본의 지배에서 벗어나 독립했어요. 온 국민이 기뻐하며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지요. 하지만 기쁨도 잠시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끔찍한 전쟁이 일어났어요. 같은 민족끼리 총을 겨누는 비극적인 전쟁이었지요. 수많은 사람이 죽고 다쳤어요. 집과 건물도 모두 부서졌어요. 삼 년이 지나 전쟁은 멈추었지만 휴전선이 그어져 남쪽과 북쪽으로 나뉘어 살아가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 전쟁으로 수많은 전쟁 고아와 이산가족이 생겼지요. 이 할아버지는 북한에 가족이 있어요. 할아버지가 어릴 적 서울에 사는 이모에게 놀러 갔는데 그때 전쟁이 일어났대요. 총알이 날아오고 폭탄이 터지는 소리에 놀란 할아버지는 더 남쪽으로 도망갔어요. 할아버지는 북쪽에 있는 가족이 걱정되었지만 가족의 소식을 알 수 없었어요. 전쟁이 멈추었지만 휴전선이 생겨서 할아버지는 집으로 돌아갈 수 없었어요. 할아버지는 늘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을 그리워하며 지내세요. 주일이면 가족과 함께 예배했던 시간을 떠올리며 그런 날이 다시 오기를 손꼽아 기다리세요. 또한 북한의 지하교회 교인들이 감옥에 갇혀서 목숨을 잃는다는 소식을 들으면 마음 아파하세요. 할아버지는 북한에 있는 가족을 위해 그리고 우리나라의 통일을 위해 날마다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세요.
여러분, 할아버지처럼 우리 가족이 떨어져 산다면 어떨까요? 너무 슬퍼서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거예요. 우리 민족은 이런 아픔과 슬픔을 약 칠십 년 동안이나 가지고 있어요. 같은 민족이 서로 총을 겨누고 싸웠고 전쟁으로 인해 산과 들, 아름다운 금수강산이 망가졌어요. 같은 민족이지만 만날 수도 없고 오갈 수도 없게 되었지요. 이것은 우리나라의 큰 아픔이자 슬픔이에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속 느헤미야의 나라에도 큰 아픔과 어려움이 있었다고 해요. 무슨 일이었을까요? 느헤미야의 이야기를 들어봐요. 느헤미야가 태어나기도 전에 유다는 바벨론에게 나라를 빼앗겼어요. 이후에는 바사라는 새로운 나라가 유다를 다스렸지요. 유다는 오랫동안 여러 나라의 지배를 받았어요. 하지만 느헤미야는 바사왕 아닥사스다에게 능력을 인정받아 높은 자리에 올랐어요. 느헤미야는 왕의 식탁에 올라가는 술을 관리했어요. 고대 사회에서는 술에 약을 넣어 왕을 독살하려는 일이 종종 있었어요. 그래서 왕의 술을 관리하는 일은 아무에게나 맡기지 않았어요. 왕이 특별히 아끼고 믿는 사람에게 맡겼답니다. 느헤미야는 이처럼 높은 지위에 있으면서도 유다와 유다 백성을 잊지 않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동생 하나니가 유다 사람 몇 명과 함께 찾아왔어요. 그동안 잘 지내셨지요? 하나니가 물었어요.
난 잘 지냈단다. 너를 보니 나도 정말 기쁘구나. 그래, 유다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고 있느냐? 예루살렘의 형편이 어떤지도 궁금하구나.
하나니는 울먹이며 황폐해진 유다의 소식을 전했어요. 허, 유대 땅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큰 고난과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벽은 무너졌고 성문들은 모두 불에 탔어요. 느헤미야는 하나니의 말을 듣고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자리에 털썩 주저앉아 큰 소리로 울었어요. 느헤미야는 유다를 위해 여러 날을 금식하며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언약을 지키시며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이들에게 신실하신 하나님, 우리나라와 민족을 위해 밤낮으로 기도합니다. 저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우리 민족의 죄를 회개합니다. 저와 우리 조상들은 하나님께 악을 행하였으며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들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너희가 죄를 지으면 여러 나라에 흩어버리겠다. 하지만 너희가 내게 돌아와 내 계명을 지키면 너희들이 어디에 있든지 내가 다시 돌려놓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을 기억해 주세요. 우리 민족은 하나님께서 크신 힘과 강한 팔로 건져내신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느헤미야는 나라를 위해 눈물로 기도했어요. 지난날 조상들이 잘못한 일을 떠올리며 나라를 위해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 유다를 용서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했지요. 그리고 하나님께 부탁드렸어요. 유다 민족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면 흩어져 살던 민족들을 다시 이스라엘로 불러주시겠다고 한 약속을 기억해달라고 말이지요. 하나님께서는 나라를 사랑하고 나라를 위해 기도한 느헤미야를 기뻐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느헤미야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셨지요. 하나님께서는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을 움직이셨어요. 느헤미야는 아닥사스다 왕에게 예루살렘 성벽의 재건을 허락받았으며 성벽 재건에 필요한 재물을 포함하여 여러 도움까지 받게 되었어요. 유다로 돌아간 느헤미야는 성벽 재건을 반대하는 사람들의 갖은 방해를 극복하고 오십이 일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에 성벽을 다시 세웠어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과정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셨어요. 느헤미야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도 들어주세요. 느헤미야가 나라를 위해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는 나누어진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해야 해요. 나라가 둘로 나뉘어 사랑하는 가족을 볼 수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리고 굶주림과 병으로 죽어가는 북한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잡혀가는 북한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해요.
하나님, 우리나라가 하나 되게 해주세요. 우리나라의 평화와 사랑이 가득하게 해주세요. 이산가족이 서로 만나게 해주시고 굶주림과 질병으로 고통받는 북한 사람들이 건강을 되찾게 해주세요. 북한에도 교회가 세워지며 자유롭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게 해주세요. 남한 사람, 북한 사람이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있는 날이 속히 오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말이에요. 우리가 우리나라를 사랑하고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며 그 기도를 들어주세요.
우리가 사랑하는 교회는 예수님 말씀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요. 우리가 사랑하는 교회는 예수님 말씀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요. 우리가 사랑하는 교회는 예수님 말씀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요. 우리가 사랑하는 교회는 예수님 말씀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요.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우리나라를 사랑하고 이 땅에 하나님의 평화가 넘치기를, 하나님의 평화가 영원하기를 날마다 기도하며 살기로 다짐하는 사랑하는 친구들 머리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은 나에게 복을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길 원해요. 하나님은 나에게 얼굴을 비추고 은혜와 평강 주시길 원해요. 하나님은 너에게 복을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길 원해요. 하나님은 너에게 얼굴을 비추고 은혜와 평강 주시길 원해요.
아멘. 함께 예배한 친구들 최고예요. 감사합니다. 자, 우리 모두 함께 하나님께 예배하며 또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은 무엇을 깨닫게 되었나요? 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다스리시고 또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기도를 늘 듣고 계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오늘 알 수 있었어요. 특별히 오늘 이스라엘이란 나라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고 죄악으로 가득 찼을 때에 강대국을 통해서 나라가 빼앗겼지만 다시 그들의 죄를 자백하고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우리나라를 회복시켜 주세요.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다시 나라를 회복시켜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는 오늘 함께 나눌 수 있었어요. 그렇다면 우리의 경우는 어떤가요? 대한민국도 일본이란 나라 때문에 나라가 식민지에 처해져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시 나라를 회복시켜 주셨어요. 그러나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한국전쟁, 그 육이오 전쟁을 통해서 나라는 결국 다시 남과 북으로 나뉘어서 지금까지 칠십 년이 넘는 지금까지도 우리는 서로 사랑하는 가족들을 보지 못하고 친구들을 만나지 못하고 서로 함께 나눌 수 없는 상황에 처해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들은 어떤가요? 우리들은 기도할 수 없나요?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지 않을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고 지금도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특별히 예수님을 구주로 모시는 우리들은 믿음의 기도를 해야 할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기도를 들어주실 거예요. 특별히 복음으로 활짝 열어주시고 하나가 되게 해주세요. 이 땅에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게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멋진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해요. 성경에 오늘 등장했던 느헤미야처럼 우리들도 느헤미야와 같은 기도, 아니 더 믿음의 기도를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할 수 있어요. 이러한 기도를 하나님은 기대하고 계세요. 우리 친구들이 그렇게 기도하며 우리들의 달란트를 날마다 개발하고 열심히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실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땅의 평화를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기를 소망해요. 그렇게 되기를 목사님도 기도하면서 응원하겠습니다. 특별히 이번 한 주간은 나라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분단이 돼서 아파하고 또 전쟁이 언제 날지 몰라서 아직도 불안해하는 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의 믿음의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여서 이 땅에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평화가 임해지기를 우리가 특별히 이번 한 주간 더 굳세게 기도함으로 나아가기를 소망해요. 그러한 복된 삶을 살기로 다짐하면서 우리 함께 샬롬하고 인사할까요? 다 함께 샬롬!
처음 교회 사람들처럼 하나님 찬양해, 예수님 기뻐해. 우리는 예배하는 교회.
서로 사랑해요. 서로 축복해요. 서로 나눠줘요. 서로 칭찬해요. 서로를 사랑한 처음 교회 사람들처럼.
처음 교회 사람들처럼 말씀을 듣고서 기쁘게 전해요. 우리는 사랑하는 교회.
함께 행복해요. 함께 즐거워요. 함께 믿을래요. 함께 나눌래요. 세상을 사랑한 처음 교회 사람들처럼.